지하철 2호선 상왕십리역에서 성수역 방면으로 향하던 전동차 2대가 추돌했습니다. 2일 오후 3시 32분경 지하철 2호선 상왕십리역에서 성수역 방면으로 향하던 전동차 2대가 추돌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연기가 전동차 주위에 피어올라 승객들이 긴급 대피했으며 일부 승객들이 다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부상자 일부는 현재 한양대병원으로 후송 중입니다. 사고 직후 각종 SNS에는 보다 못한 남자 승객들이 문을 열어서 현재 전철에서 사람들이 내리는 중이고 역에서는 안내방송이 없었다고 말해 세월호 침몰 사고 이후에도 안전사고 대비가 전혀 이루어지지 않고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서울 메트로 측은 정확한 사고 경위를 파악 중이며 전동차에 타고 있던 시민들을 대피시켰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서울시 소방당국은 긴급 출동해 진화에 나서고 있습니다.